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역대하 삼십삼 장 칠 절에서 십일 절 므낫세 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וישם את פסל הסמל. 예, 그가 두었습니다. 바 그리고 ישם 그가 두었습니다. שמ은 어, 두단 말이죠. Put 두다. Place 배치하다. Set 세팅하다. 예, 무엇을 את פסל הסמל. את는 무엇을, פסל은 어, 새긴 우상, 아이돌, 예, 이미지, 우상이죠. 새긴 우상을, 새긴 신상을, 페, 형상을, 예, 형상을, פסל을, הסמל, 아, הסמל, סמל도 우상이죠. 이미지, statue, 예, סמל, אשר 그것은 어, עשה 그가 만들었다. בבית האלוהים 하나님의 집에, 하나님의 성전에 עשה 아쉬, עשה 그가 만들었습니다. 어, 므낫세는 그 솔로몬 성전에다가 어, 우상 형상을 만들었죠. 예, 하나님 앞에 가증한 일을 했죠. 사실 교회에 어, 형상을 만들어 놓고 우상 숭배한 역사가 어, 교회사적으로도 많고, 오늘도 그 가톨릭 교회 보면은 어, 마리아의 상을 만들어 놓고 거기에 꽃을 바치고 기도를 하고 그런 것을 보죠. 그것이 이제 פסל הסמל이죠. 자, 그것을 어, 주님의 בית האלוהים 하나님의 집에 만들어 두었다 했습니다. אשר אמר 그것은 אמר אלוהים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이다. אל דוד 다윗 다윗에게 그리고 ואל שלמה 솔로몬에게 말씀하셨던 것이다. שלמה בנו 그의 아들 슐로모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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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בבית הזה 예, בבית הזה 이 집에 대해서 집에서 말씀하신 것이다. 그리고 ובירושלים 예루살렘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이다. 음, 그리고 אשר 그것은 בחרתי 어, בחרתי מכל שבטי ישראל. 예. 그것은 또 어, 내가 선택하였던 바하, בחר בחר는 선택하다, young man이라는 뜻도 있고요. 선택하다, 어, 선택한 예루살렘, 에, 선택한 מכל שמי 에, שבטי שבטי ירושלים 모든 שבטי, שבטי는 שבט, שבט는 어, 짝대기란 뜻이죠. 짝대기, 짝대기인데 이것은 지파, 예, tribe란 뜻이죠. 그래서 어, שבטי ישראל, 이스라엘의 지파들 모두 둘 중에서 선택하였던 그 예루살렘, 예루살렘에서 말씀하셨고요. 어떻게 말씀하시냐면 אשים 내가 둘 것이다. שום은 <clears throat> 두다라는 뜻이죠. 아까 나왔죠. שם에서 אשים 알레비는 나와서 일 인칭 미완료죠. 일 인칭 미완료. אשים 내가 둘 것이다. את שמי לעולם. 예. את 무엇을 שמי שמי는 나의 이름이죠. שמ은 이름인데 שמי는 나의 이름. 나의 이름을 לעולם 영원히 둘 것이다. 레 לעולם이 보통 영원히 영원하다라는 거잖아요. 근데 이거는 לעולם 해서 한 번 쓰였네요. 그렇죠? לעולם 어, 영원히 내 이름을 둘 그 어, 예루살렘 예루살렘에서 그리고 어, 어, 그의 아들 솔로몬과 다윗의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성전을 말하죠. 그 성전을 성전에다가 어, 형상을 만들었다. פסל השמר 이렇게 했죠. 어, 므낫세가 만, 그 죄를 크게 지은 거죠. 그래서 음, 하나님께서 팔 절에 보면 ולא אוסיף להשאיר את רגל ישראל. 예. 예, 내가 내가 않을 것이다. 예, לא는 않다는 것이죠. 예, אוסיף 내가 다시 ישב는 add 더하다인데요. 더하다 다시 한 번 더 more longer again 내가 다시는 להשאיר 어, סור는 어, turn aside 돌이키다라는 뜻이죠. 내가 돌이키지 않을 것이다. 내가 떠나지 않을 것이다. depart, remove 제거하지 않을 것이다. turn away 하지 않을 것이다. take away 하지 더하지 않을 것이다. 네, 둘 다 히필형이네요. 그렇죠? 히필형인데 어, ישב가 יוסיף가 되었고요. 그 다음에 להשאיר סור가 השאיר 됐죠. 그래서 어, 어, 하도록 않을 것이다. 예. 그래서 להשאיר 제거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제거하지 제거하지 않을로 않을 것이다. את רגל, רגל은 다리, 발을, 이스라엘의 발을 מעד הארץ אדמה אדמה עד מעל은 어디에서부터, מעל은 from to죠. from to인데 from to인데 이것이 이제 합쳐서 מעל 어, from 하 אדמה 땅에서 땅에서부터 이스라엘의 발을 רגל을 רגל을 어, 빼지 않을 것이다. 음, 어, 라고 말을 했죠. 예. 그 אשר העמדתי 내가 세웠던, עמד는 서다, 아, 스탠드하다라는 뜻이죠. Stand인데 stand인데 stood 서게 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는 어, 내가 어, 이스라엘 백성들의 발을 그 땅에, 그러니까 예루살렘과 유다야 땅에 그리고 이스라엘 전역에 살게 하겠다고 이렇게 내가 세웠던 그 땅, 그 땅에서부터 음, 그 땅에서부터 לאבותיהם 그들의 아버지들에게 조상들에게 말을 했다. 문장이 끊어지죠. 끊어지고 나서요. 어, 만약에 רק אם 어, 만약에 한다면 이런 뜻이죠. רק 단지 רק even except with but. 예, 그래서 어, 만약 임은 만일이죠. 임은 만일 if. 그래서 רק אם 만약에 어, 이렇게 한다면 너희들을 이 유다 땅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내가 머물 수 있도록 살도록 해주겠다라고 했죠. ישמרו ישמרו לעשות ישמרו는 שמר죠. שמר는 keep, watch, preserve 어, 지키다라는 뜻이죠. לעשות 행하도록 어, 지키는 지킨다면, 무엇을 지킨다면 את כל אשר ציוויתים 내가 명령한 그 모든 것을. 예. צוה는 명령하다죠. Lay charge, give charge, command, order. 그래서 어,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예, ציוויתים 멤이 붙어서 그들에게. 그래서 지피티 지피티가 이제 내가 명령한 할 때 일인칭 멸, 완료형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지피 요드가 들어갔네요. 그래서 여기 또 앞에 요드는 어, 피엘인가 보죠. 그렇죠? 그래서 어, 피엘형 ציוויתים 아 예. 하여튼 내가 명, 그들에게 명령했던 그것을 모두를 어, 너희들이 어, ישמרו ישמרו לעשות 주의하여서 행한다면 내가 그 땅을 주겠다고 했죠. 음, 그리고 לכל 모든 무엇을 어, התורה 어, 토라와 예, 토라는 율, 율법도 율법이죠. Law law죠. 그렇죠. 율법 토라. 그리고 והחוקים החוקים과 חוקים은 어, 규례죠. Something prescribed, old statute 해야 될 것들, 예, 요 statute 해야 될 것들. 그리고 어, 그 והמשפטים, משפטים은 משפט, 예, משפט는 어, judgment 또 justice, 어, 어, 정의, 그 다음에 어, 심판, 그 다음에 ordinance, 어떻게 어, 규례, 예, 어, 법도 법도 이런 거죠. 어떻게 이런 방식으로 해라, 저런 방식으로 해라. 그래서 어, 하나님께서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약에 어, 주님의 말씀을 어떻게 해라고 했죠? ישמרו שמר 해서 שמר 하라고 했죠. ישמרו לעשות 하도록 하도록 저희 keep한다면 예, 무엇을 어, 내가 내가 명령한 모든 것, 예, 그렇죠. 그 명령한 모든 것이 무엇이냐? 바로 התורה, 토라와 그리고 החוקים, חוקים과 그리고 המשפטים, משפטים이다. 그리고 ביד משה, 모세의 손으로부터 주었던 것이다 라고 했죠. 여러분, 어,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분명하게 어, 이, 이것을 볼 때에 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살려면은 토라를 알고 있어야 되고 חוקים을 알고 있어야 되고 חוק를 알고 있어야 되고 משפט를 알고 있어야 됐죠. 이 백성들은. 근데 이걸 몰랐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모르니까 계속 우상숭배를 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구 절 보겠습니다. ויטה, יטה, מנשה. 예. 므낫세가 יטה를 했다. 타는 에러죠. 에러, 에러. 예, 잘못, 잘못을 하다. 그리고 헤매다, wander. 그래서 잘못 생각하게 하다, cause errors, make them wander, seduce them이죠. 예, 미혹했다. 시필령은 이제 미혹했다. 아, 므낫세는 어, 유다와 את 유다, 유다와 ויושבי ירושלים, 예, 예루살렘의 사람들에게 어, 다를 했다. 예. 어, 이것을 볼 때 그 히스기야 때 백성들이 모두 다 나와서 유월절을 지키고 심지어 흩어진 이스라엘 사람들도 다 유월절을 지켰잖아요. 근데 그 집 아들이 열두 살 때 왕이 되면서, 그쵸, 오십오 년 동안 므낫세가 다스리면서, 예, 그 열두 살 때 왕이 된 그 왕이 다를 한 거예요. 다를. 그래서 예, 다 그가 err하게 했다. 예, seduce 미혹했다. 어떻게 하도록? לעשות 하도록. 예, עשה의 부정사형 לעשות 하도록. רע 악을 악이죠. רע는 악이죠. 재난도 되고 악, bad evil 어, 악을. מן הגויים הגויים הגויים은 나라들이죠. 나라들, 열방들. 예, הגויים הגויים을 הגויים보다도 מן 이것은 보다도 민은 보다도 훨씬 더 많이 예, רע를 하겠다 말이죠. אשר 그, 그들은 어, 어, השמיד השמיד אדוני 예, 주님께서 어, 어, 멸망시켰던 그 나라들보다도 더 죄를 범했다. שמד שמד는 뭐죠? שמד는 exterminated, destroyed. 하나님께서 사실 우리나라도 지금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고 있어요. 어떤 죄를 범하느냐? 예, 낙태법 제정하고 교회를 핍박하고 이런 온갖 죄를 다 범하고 있죠. 예, 이걸 이 법을 막아야 되는데 우리가 침묵한다면 안 되겠죠. 자, מפני בני ישראל, 어, 이스라엘의 자손들의 앞에서, 얼굴 앞에서 주님께서 멸망시켰던 그 아, אשר השמיד, 멸망시켰던 그 나라, 나라들보다도 예, 어, 더 악한, רע 악한, 어, 그 짓을 행했던 לעשות 했던 음, 하도록 그렇게 어, 그 므낫세가 어, 다를 했다는 거죠. 다를. 그러니까 므낫세가 제가 엄청났다는 말이네요. 그렇죠? 그래서 십 절에 וידבר אדוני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명령하셨습니다. אל מנשה 므낫세에게 말씀하셨고요. 그리고 ואל עמו 그의 백성에게 또 말씀하셨습니다. 경고를 하셨다는 말씀이죠. 그래서 그래서 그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ידבר 하나님은 어, 므낫세가 포로로 끌려가기 전에 기회를 주셨어요. 그리고 그의 백성들에게도 기회를 주셨는데 어, 그렇지만 ולא הקשיבו הקשיבו는 듣지 않았다. קשב는 듣다라는 뜻이죠. Incline, attend, listen하다, heed하다, listen하다. 그래서 הקשיבו 그가 듣지 않았습니다. 예. 그의 백성들은 또 므낫세는 듣지 않았어요. קשב 하지 않았다. 그래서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십일 절에 음, ויבא אדוני 어, בוא는 가다 오다인데 이제 히플령이 되면은 데려가다죠. יבא אדוני 주님께서 데려가셨습니다. עליהם 그들을 את שרי את שרי הצבא אשר למלך אשור 아수르 왕에게 속한 어, 아수르 왕에게의 저 אשר ל가 그에게 속한 מלך אשור 아수르 왕에 속한 그 הצבא הצבא는 군대죠. צבא는 군대죠. Army, war, warfare. צבא의 의 צבא의 שרי שרי를 통하여서 예, שרי는 어, 대장들이죠. 예, 군대 대장 שרי를 통해서 그를 어, 데려가셨다. יבא 하셨습니다. 그리고 וילק ילכדו ילכדו는 לקחת לקחת는 take하다는 뜻이죠. 그래서 ילכדו는 그들이 잡았습니다. את מנשה 므낫세를 잡았습니다. 어떻게 잡았냐면 בחוהים <clears throat> 호힘으로 잡았습니다. 예, 호하흐는 어, wire, bramble, hook, ring, fetter 돼 있죠. 그래서 thorn 가시, 에, 저 가시 hook로 잡았다. 그래서 음, 이게 바가 있잖아요. 바가 이게 어디로 하면은 이제 가시덤불에서 잡았다라는 말도 되고요. 예, 그리고 이제 또 어떤 이제 갈고리로 생각을 하다면 갈고리를 깨어서 잡았다. 예, 갈고리로 깨어서 그를 포로로 데려갔다. 그래서 <clears throat> 그 아수르의 문헌에 보면요, 어, 포로를 데려갈 때에 코에다가 쇠고리를 채워가지고 그렇게 이제 데려갔다는 말이 있대요. 그래서 이 호아흐가 호아흐가 뭐냐, 어, 코에 끼는 고리인지 고리일 수도 있죠. 그죠? 그래서 ויאשרוהו 그리고 אסר, אסר는 음, tie, bind, imprison 묶었다. 예, 묶었습니다. 그를 묶었습니다. בנחושתיים, נחושתיים, נחושת, נחושת는 copper bronze죠. 예, 청동, 예, 동으로 만든 어, 브론즈 נחושתיים으로서 그를 묶어버렸습니다. 예. ויאשרוהו <coughs> 어, 개역성경 또 새번역 성경에 보면요, 십일 절에 보면 쇠사슬로 묶어라고 했죠. 쇠사슬로 볼까요? 그리고 어, 개역성경 새번역 둘 다 쇠사슬이네요. 예, 그런데 이제 쇠사슬로 묶었다는데 בנחושתיים 어, 여기서 보면 브론즈로 묶었다 됐죠. 브론즈는 청동도 되죠. 청동, 그 브론즈. 예. 그래서 어, 브론즈로 묶었습니다. 쇠고리로 묶었습니다. 바 בבלה, 바벨론으로 데려갔습니다. בבלה, 아, 바벨론으로 예, 데려갔습니다. 어, 아, 이거 아니군요. ויוליכהו, הלך는 어, 데려, 가다죠. הלך는 가다인데 히필형이기 때문에 히필형 삼 인칭 복수의 삼 인칭 단수. 그래서 그래서 어, יוליך יוליכוהו יוליכוהו 데려갔습니다. בבלה, 바벨론으로 갔습니다. 라고 되었습니다. 어, 누군가가 고통을 받을 때 우리는 아, 저 사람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나 보다 그렇게 생각할 때가 많죠. 음, 실제로 하나님은 음, 우상숭배한 자들을 하나님께서 고난을 주셨죠. 그렇지만 이제 우리가 주위에서 보면은 이렇게 포로로 끌려가듯이 그렇게 삶이 어려워지는 그런 사람들도 많이 보잖아요. 우리는 이유를 모르지만은 어, 참 회개할 것은 회개하고 또 하나님을 의지할 것은 의지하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므낫세는 고난을 받았고 했지만은 그 이후에 그는 회개를 하였고 하나님께서 그를 다시 세워주셨 주셨던 것을 이제 본문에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므낫세는 타락 우상 숭배의 왕이었지만 회개한 왕이었습니다. 예, 여러분, 우리 삶에 정말 어려운 고난 받을 때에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다시 사용되어지는 분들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